안녕하십니까. 시니어케어강사 7기 지명자입니다. 오늘은 인지여가 활동으로 미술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감 만들기 하셨지요? 오늘은 가을하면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으신가요? 무엇 만들지 궁금하시죠? 자, 그런데 지난번에는 과일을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곤충을 만들 거예요.
와.
곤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계절마다 전부 틀려요. 봄에는 날아다니는 나비가 있고요.
나비.
여름에는 우렁차게 우는 맴맴맴 매미가 있어요.
매미.
지금 계절인 예쁜 가을에 나오는 잠자리를 만들려고 해요.
잠자리.
어르신들 잠자리 하면 어떤 게 생각나나요?
고추 잠자리.
와, 잠자리 하면 날아다녀서 비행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잠자리를 보면은 어렸을 때 곤충 채집하던 거 생각나시죠?
네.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곤충 채집, 방학 숙제로 꼭 곤충 채집이 나왔어요.
네.
곤충 채집도 하시고 친구들이랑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잠자리를 잡으려고 뛰어다니며 즐겁게 노셨던 어린 시절이 생각나시죠?
네.
그거를 회상하면서 오늘 잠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너무 재미있겠죠?
네.
자, 그런데 잠자리를 만들려면은 잠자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림으로 보실까요? 여기 보면 제가 잠자리 모양을 가져왔어요. 잠자리는 머리, 날개, 가슴, 배 이렇게 생긴 잠자리가 있어요. 그런데 잠자리의 종류가 정말 많다고 하네요. 잠자리의 종류가 우리나라에만 해도 80개, 90개나 된대요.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5천여 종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잠자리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넘기면 와우! 이거 보시면 어떤 생각이 나세요? 색깔이 모두 모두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예뻐요.
이런 잠자리를 고추 잠자리라고 한대요. 잠자리도 이름이 있는데 고추 잠자리 생각나시죠?
네.
저기 고추 잠자리 내려간다, 고추 잠자리 잡자 하고 놀던 기억나시죠? 그 생각하시면 웃음이 저절로 나오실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잠자리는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오,
와우!
다른 잠자리보다 색이 초록색이고 조금 커요. 그래서 장수잠자리라고 한대요. 이 친구의 이름은 장수잠자리예요. 장수잠자리 생각나시죠?
네.
와, 친구들이 장수잠자리를 잠들으면 잡아오면 와, 나도 잡아줘 하면서 친구들과 같이 어울렸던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그 다음번에는 제가 가져온 잠자리가 있는데 아주 실처럼 가늘고 잡으려고 가면은 후루룩 날아가는 잠자리가 있었어요. 그 잠자리의 이름이 아시아 실 잠자리라고 하네요. 잠자리 이름을 몰랐는데 오늘 이렇게 알게 되었어요. 한 마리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제일 익숙한 잠자리가 나오죠. 색깔이 빨간색은 고추 잠자리라고 하는데 이 잠자리는 약간 황토 색깔이 나요. 우리 고추밭이나 배추밭, 여러 가지 채소밭에 가면 이런 잠자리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잠자리 이름을 아신 어르신 있나요? 모르시죠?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된장 잠자리라고 해요. 우와, 이렇게 신기하게 잠자리에도 이름이 있습니다. 황토색의 된장 잠자리, 그리고 실같이 생긴 실잠자리, 그리고 아주 덩치가 크고 눈이 큰 초록색인 장수 잠자리, 왕잠자리라고도 한대요. 그리고 예쁜 빨간색의 무슨 잠자리요? 고추 잠자리가 있습니다.
고추잠자리.
자, 이런 고추 잠자리를 어떻게 만드실지 궁금하시죠? 잠자리 하면 특징이 있어요. 뭔지 아시나요? 잠자리의 눈은 겹눈이라고 해요. 겹눈이라서 아주 멀리 있는 먹잇감도 분별해서 잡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눈이 그렇게 좋은 게 잠자리라고 해요. 그리고 몸이 가볍고 날개가 있어서 다른 곤충들보다 멀리 날아가는데 속도가 비행기처럼 빠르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대해서 아셨나요?
네.
네. 이렇게 잠자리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르신들, 어떤 잠자리 만들고 싶으신가요?
고추잠자리요.
고추 잠자리 만들고 싶으세요? 자, 만들기 전에 잠자리 하면 생각나는 노래도 있어요. 저도 어릴 적에 했던 노래인 것 같아요. 잠자리에 대해서 노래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 꽁꽁 하는 노래 생각나시나요?
잠자리 꽁꽁 잠자리를 부르는 것 같아요. 이런 잠자리의 노래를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잠자리 꽁꽁 잠자리 꽁꽁 잠자리 꽁꽁 잠자리 꽁꽁 이리 와라 꽁꽁 저리 가라 꽁꽁 이리 오면 살고 저리 가면 죽는다. 이런 노래인데 그냥 노래만 부르면 재미가 없지요. 그리고 저는 어르신들의 뇌를 좋게 하고 치매 예방을 하는 강사이기 때문에 노래를 그냥 부르지 않을 거예요. 박수를 치는데 잠자리는 눈이 좋다고 했죠. 눈이 좋으니까 눈에 좋은 박수, 손가락을 부딪혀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가지만 가르쳐 줄 건데 박수를 손바닥을 치면 혈액순환이 잘 돼요. 그래서 요번에 할 것은 두 가지, 손끝 박수와 손바닥 박수를 이용해서 잠자리 꽁꽁 노래를 한번 부르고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끝을 이용해서 세 번 시작. 잠자리 꽁꽁 잠자리 꽁꽁 이리 와라 꽁꽁 저리 가라 꽁꽁 이리 오면 살고 저리 가면 죽는다. 와우! 한 번만 가르쳐 드려도 너무 잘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만들기를 하는데 어떤 재료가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정에 있는 두루마리 휴지 속에 이렇게 심지가 있어요. 흰색도 있고 이렇게 아문지처럼 생긴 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색종이가 있어요. 색종이. 그리고 잠자리 눈을 만들려면 볼록한 폼폼이 친구가 필요해요. 그리고 눈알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붙일 수 있는 풀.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테이프가 있는데 양면으로 테이프가 되어 있어요. 양쪽에 붙는 테이프를 가져왔습니다. 휴지에 보면은 제가 어르신들이 하기 좋게 이렇게 선을 그어왔어요. 또 양쪽에 선을 그어놨죠. 그러면 여기에 풀을 한번 붙여주시는 거예요. 풀을 선 근 곳에 붙여드리고, 잠자리는 색깔이 다양하다고 말했죠.
내가 분홍색 잠자리를 만들고 싶을 때는 분홍색 잠자리를 여기 가운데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비행기처럼 되었지만 이 휴지심을 예쁘게 감싸주시면 돼요. 한번 가운데 하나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뒤쪽에 있는 곳에도 풀을 한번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선이 예쁜 잠자리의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 아래쪽에 또 풀을 한번 칠해주시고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칠했던 잠자리의 모양이 다르게 나올 거예요. 보시면 뒤쪽으로 또 한번 풀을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아주 쉽죠? 내가 색칠하는 것보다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제가 이 잠자리 만들기를 가져왔습니다. 어르신들 너무 쉽죠? 색깔이 벌써 반 이상이 예쁜 모양이 됐어요. 저는 보라색으로 만들고 싶어요. 보라색으로 만들고 싶으면 또 여기에 그은 선에다가 풀을 칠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칠해주시고 또 뒤로 돌려서 한번 풀을 붙여주면 이렇게 잠자리의 모양이, 몸통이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만드신 다음에는 잠자리가 배가 뒤에는 약간 뾰족하지요. 뾰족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휴지심 반을 잘랐습니다. 휴지심 반을 잘라서 반쪽에 선을 제가 그어놨어요. 잘 보이시죠? 여기에 보면은 어르신들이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테이프를 빼주세요. 빼주시고 여기 만들어 놓은 색깔로 완성해 놓은 곳에 속에 쏙쏙 집어넣는데 쑥 끝까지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선까지만 붙여주세요. 그리고 위쪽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멋진 잠자리의 모양이 됐습니다. 이렇게 잠자리를 만드신 다음에 여기 밑에도 색깔을 칠하고 싶죠? 잠자리의 모양이 아까 여러 가지지만 색깔도 다양하다고 했어요. 어르신들이 마음껏 표현해 주시면 돼요. 요번에 저는 어떤 색깔을 할까? 꼬리 쪽, 배 쪽에, 배 아래쪽에 이렇게 초록색을 연결해 줄 거예요. 초록색을 연결해 주기도 하는데 길다는 것보다 짧게 만들어 놓은 색종이가 있을 거예요. 색종이로 붙여주시면 돼요. 풀로 요 아래도 위에 붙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색종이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 감싸주시고 요번에는 뒤가 잘 보이죠? 색종이를 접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 놓는데 잘 안 붙을 때는 풀로 붙여주세요. 어르신들 풀 사용하는 거 이제 정말 잘하시죠? 풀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멋진 잠자리가 완성됐습니다. 색깔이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을 만드셔도 되고요. 빨간색만 칠해서 빨간색으로 완성하셔도 돼요. 요번에는 잠자리에 뭐가 있다고 했나요? 날개가 있다고 했죠. 요번에는 잠자리에 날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똑같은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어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뒷부분만 둥글게 잘라왔어요. 가운데를 쪼물쪼물 쪼물쪼물 이렇게 구겨주시면 돼요. 색종이를 붙여신 첫 번째 자리에 풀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잠자리가 비행기처럼 됐지요. 그런데 잠자리에 날개를 만들려면 여기를 한번 눌러주세요. 쪼물쪼물 눌러주시면 잠자리의 날개가 예쁘게 비행기처럼 됐죠. 잠자리의 날개는 두 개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를 더 가운데 부분을 쪼물쪼물 쪼물쪼물 오므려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므려 주신 다음에 잠자리 날개 아래쪽에 또 풀을
풀을 칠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만드셨나요, 어르신들? 자, 보면은 아까보다 훨씬 더 예뻐졌지요? 이 잠자리에 눈이 어떻다고 했나요? 겹눈이라고 그랬죠. 잠자리에 눈을 붙이려면 폼폼이라는 친구가 필요한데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를 가져왔어요. 양면 테이프를 어디다 붙여주냐면 눈 날개 위에다 하나를 붙여주세요. 하나를 붙이면 이렇게 흰색이 보이는데 흰색을 검지손가락으로 살살 긁어주시면 테이프 하나가 이렇게 빠져요. 빠지면 눈을 만들어준 폼폼이 친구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만 만들면 보기 흉하겠지요. 잠자리에 눈 두 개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잠자리가 완성된 것 같죠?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잠자리는 무슨 눈이라고 했나요? 겹눈. 그래서 눈 하나를 더 붙여줄 거예요. 여기에도 제가 테이프를 붙는데 손으로 살살 긁어서 테이프를 눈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자, 너무 신기하죠? 옛날에는 이렇게 눈알이 없었는데 지금은 눈알이 있어요. 눈 하나를 붙여주고 하나만 붙이지 않고 요번에도 눈을 하나 더, 눈 하나를 앞에 있는 거를 하나 더 가셨다가 붙여주시는 거예요. 살짝. 우와, 정말 멋진 잠자리가 완성됐습니다. 자, 어르신들도 이제 잠자리도 만들 수 있으시고요. 잠자리 노래도 부르실 수 있고, 어르신들은 이렇게 활동하면서 뇌가 건강해지셨어요. 네, 이렇게 오늘 잠자리 만들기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만들기나 그리기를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